오늘도 오랜만에 출근했다가 집에 돌아가는 길에 신오쿠보에 들려서 족발이랑 순대 좀 사가려고 합니다. 지난번에는 신주쿠 갔다가 야마노테선으로 갈아타고 갔는데 오늘은 오에도센을 타고 히가시 신주쿠까지 갑니다. 와, 이제 7시 조금 넘었는데 벌써 이렇게 깜깜해졌네요. 지난번에 못 먹었던 짜장면도 먹고 가려고 그랬는데 점심을 많이 먹어가지고 짜장면은 또 아쉽지만 다음으로 미뤄야 될 것 같습니다. 밤에 오니까 또 분위기가 완전 다르네요. 낮에 왔을 때랑. 예스마트 가볼까? 오늘은 한 번도 안 가봤으니까 예스마트 목적지를 조금 변경해서 예스마트를 가보겠습니다. 솔직히 슈퍼는 어디든 상관없으니까요. 저야 순대랑 족발만 살 수 있으면은. 아, 근데 하루엄마가 김밥 재료 사오라고 했는데 이건 뭐야? 국물 라볶이? 짜파게티맛 국물 라볶이는. 오, 이런 것도 있네. 들깨가루 있으면 좋겠는데 들깨가루가 있으려나? BTS. 여기가 일단 도쿄인데 이런 데 오면은 진짜 여기가 한국인지 일본인지 모를 정도로 한국 분위기가 많이 나네요. 한국 반찬들 많네. 오, 박카스. 응? 박카스인데 동아제약이 아니네? 막걸리 종류가 이렇게 많네. 방금 전에 예스마트에서는 제가 사고 싶었던 게 전부 다 없어가지고 지난번에 갔었던 광장에 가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바람이 시원하니 괜찮네요. 저녁에 오는 것도. 로케버스다, 로케버스. 무슨 촬영 있나? 광장. 여기는 들깨가루가 있으면 좋겠네요.
춘장 해본 적은 없는데 아쉬우니까 다음에 짜장면 비슷한 거라도 좀 집에서 만들어 봐야겠네요. 만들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떡이 싸네. 1kg에 358엔밖에 안 하네. 떡은 사봐야겠다. 떡. 하루 엄마가 한번 먹어보고 싶다 그래서 전복죽, 인스턴트 전복죽 하나 사고. 이것도 끌리는데. 근데 또 짐 들어갈 데가 없으니까 이건 또 다음에, 아쉽지만 다음에 하고, 우선 짜파게티는 싸니까 유통기한 언제까지야? 내년까지니까 우선 5개, 짜파게티 5개 110엔 되게 싸네요 오늘. 와, 안성탕면 88엔밖에 안 하네? 왜 이렇게 싸? 이거 2개, 이건 2개만. 와, 너구리도 100엔밖에 안 하네. 오, 육개장 98엔. 와, 이걸 사가야 되는데. 와, 이거 가방에 담을 수만 있을지 모르겠네. 우와, 이거 어떻게 하나. 들깨가루, 들깨가루 있다. 우와, 들깨가루. 아, 된장 더 조그만 거 없나? 쌈장같이. 된장도 요만한 거 있으면 좋겠는데 된장은 작은 게 이만하니. 결국 오늘도 어휴 무거워. 이렇게 한 바구니를 샀네요. 오늘은 6,360엔. 한국 돈 6만원, 7만원 정도로 샀네요. 이제 장도 다 봤으니까 저희 집까지 또 가야겠네요. 1시간 조금 더 걸리려나? 그래도 먹고 싶은 것들 순대도 사고 족발도 샀으니까 몸은 무거운데 마음은 마음이라 그래야 되나? 발걸음이 가볍네요. 처음에 왔던 슈퍼에 와서 튀김가루랑 깻잎이랑 상추를 추가했습니다. 이제 진짜 집에 가자. 집까지 언제 가나? 지금 벌써 8시 반인데 집에 가면 10시 되겠네. 10시도 넘을 것 같은데.
예전에 혼자서 자취했을 때는 신주쿠에서 집까지 금방이었는데, 이젠 집까지 조그만 여행이네요, 여행. 아, 배고프다. 빨리 집에 가서 밥 먹고 싶네요. 밥이 아니라 빨리 집에 가서 오늘 산 순대랑 족발이랑 상추 싸가지고 맥주 한 잔 먹고, 내일부터 또 재택근무니까 조금 늦게까지 잘 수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네요. 올해 계속 재택근무해가지고 회사 출근을 거의 안 했었는데 5월 달부터는 일주일에 한 번씩, 일주일에 하루씩은 출근하고 있는 것 같네요. 그래도 이렇게 일주일에 하루씩 출근하니까 신오쿠보도 오고 하니까, 와, 배팅센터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신주쿠 배팅센터 1번가, 가부키초 1번가에 간판도 불이 꺼져 있네요. 지금 저쪽 터널 보이시나요? 저기가 심야 식당 오프닝에 나오는 그 터널이라고 해야 되나? 철로미거리. 심야 식당 보신 분들은 오프닝에 제 차 타고 지나가는 장면 계속 나오니까 잘 아실 거예요. 와, 신주쿠역도 불을 다 껐네. 코이케 도지지가 불 끄라 그런 게 이런데도 영향을 끼치나 보네요. 신주쿠가 이 정도까지 어두운 거는 저도 처음 보는 것 같네요. 이제 정말로 집에 갑니다. 끝! 이게 오늘의 전리품입니다. 육개장 3개랑 육개장 사발면맛 포테토칩 2개. 이거는 지난번에 먹고 싶었는데 들고 가기가 힘들어서 안 사왔는데 유튜브에 어떤 분이 또 이거 먹을만 하다고 댓글 남겨주셔가지고 이번에는 가격도 저렴해서 하나에 100엔 정도였나? 지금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싸가지고 2개 사가지고 왔습니다. 한국 치킨을 팔기는 파는 데가 있는데 가격이 비싸요. 한 마리에 3,000엔이 넘어가서 혹시 이걸로 해 먹어보고 맛있으면은 다음에도 또 이런 거 사가지고 해 먹어보려고 하는데 가게에서 만드는 치킨집 맛은 잘 안 날 것 같네요. 이거는 하루 엄마가 부탁한 들깨가루. 들깨가루, 아, 이 많은 들깨가루를 언제 다 쓰나? 하루 엄마가 감자탕 한번 해보고 싶다 그래서 이것도 샀는데, 된장도 샀는데 된장이 어디 갔지?
그래? 된장이 없네? 어? 된장 사는 거 빼먹었나? 깜빡했나? 헤헤이, 된장 영수증을 봐야겠네. 족발 750g에 1600엔 정도 했던 것 같네요. 그리고 이거는 순대 500g이었나? 그리고 이거는 계산대 앞에서 다시 추가했던 순대. 이거는 오늘 맥주 안주로 먹으려면 딱 괜찮겠네요. 이렇게가 오늘 제가 사온 전리품인데 이렇게 해서 총 7,000엔이 넘어갔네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컵라면이에요. 육개장 사발면. 항상 가타가나로 써있는 육개장 이걸 보면은 에반겔리온 써있는 것 같아가지고 혼자서 웃곤 하는데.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